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아직도 무릎을 꽁꽁 싸매고 계세요? 에이, 설마.
따라만 해도 건강해지는 채널. 하루에 1분만 투자하세요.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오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리치료사 오쌤입니다. 벌써 날씨가 추워지고 12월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월간 재활이라는 컨텐츠를 올해 봄, 초여름쯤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달이 되었네요. 날씨가 추워지면 슬슬 아파지는 곳이 있죠? 네, 바로 관절입니다. 비가 오거나 날씨가 흐리면 여지없이 쿡쿡 쑤시는 무릎. 보통 관절염 있으신 분들이 자주 겪는 증상인데요. 관절염 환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선생님, 퇴행성 관절염은 운동을 하면 더 나빠지지 않나요? 라는 말을 종종 듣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한 12월 월간 재활의 주제는 무릎 관절염의 재활 운동이 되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 연골의 점진적 손상으로 인해 뼈와 인대에 2차적 변형이 생기고 통증과 운동 제한을 초래하는 질환입니다. 증상은 서서히 시작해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며 말기에는 관절 변형과 보행 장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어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릎이 아프면 아유, 나이 탓이지 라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기지만 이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관절을 이루는 연골이 손상되면서 발생되는 만성 질환입니다. 반복적인 관절 사용, 잘못된 자세, 비만, 유전 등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젊은 층에서도 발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부족으로 인한 근력 저하로 인한 관절염은 젊은 세대도 예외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퇴행성 관절염을 앓게 되면 움직임을 줄이고 쉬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의 연골이 닳아 통증과 뻣뻣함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이때 적절한 운동은 관절 주변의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의 유연성과 혈액순환을 개선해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무릎, 고관절, 손목 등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관절일수록 가벼운 스트레칭, 수영, 걷기 등과 같이 저충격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물론 무리한 운동은 피해야 하지만 완전한 휴식은 관절을 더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누구는 근력을 키워야 한다. 누구는 걸어야 한다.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정답은 다 하셔야 돼요. 최근 임상연구에서 운동, 특히 근력 강화 운동은 무릎 관절의 통증 완화와 기능 개선에 필수적이라고 소개합니다. 근력 운동은 무릎 주위 근육을 강화해 관절에 직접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고 연골 보호 역할을 합니다. 사실 대퇴사두근을 강화한다고 해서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일정 비율로 줄어든다는 수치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다만 근력이 좋아지면 무릎이 덜 흔들리고 점프, 착지, 보행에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분산하고 통증 완화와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즉, 충격을 몇 프로 줄인다가 아니라 같은 충격을 받더라도 무릎이 버틸 수 있는 저항력을 키운다 라고 하는 게 이해하기가 좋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저충격, 즉 관절에 부담이 적은 운동이 권장됩니다. 걷기, 실내 자전거, 수중 걷기, 수영 등과 같은 운동은 관절에 큰 스트레스 없이 심폐기능, 전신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격렬한 달리기와 점프같이 관절에 부담이 많은 운동은 관절염의 상태에 따라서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위의 설명과 같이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은 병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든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동일한 운동을 처방할 수는 없습니다. 해서 오늘은 초기와 경증 관절염을 앓고 계신 분들, 그리고 말기의 관절염을 앓고 계신 분들을 따로 추려서 운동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염 관리에서 앞쪽 허벅지 근육 운동은 재활의 핵심입니다. 특히 대퇴사두근과 내측광근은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주요 근육으로 이 두 근육을 강화하면 관절 내 압력이 분산되어 통증이 완화되고 보행과 같은 일상 동작의 기능 회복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초기 및 경증 관절염의 경우 체중 부하 운동이 일부 허용됩니다. 체중을 이용한 근력 운동 중 첫 번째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스쿼트를 쉽게 하기 위해 소개하는 운동입니다. 동작은 의자를 뒤에 두신 후 엉덩이가 의자에 닿았다 떨어지는 정도로 운동하세요. 의자에 앉아 체중을 뒤로 보내지 마시고 근력으로 버티며 동작을 수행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개수는 10개씩 2세트. 스쿼트는 하지의 세 관절, 고관절, 무릎, 발목 관절을 이용한 체중 지지 및 전신 운동입니다.
체중을 이용한 근력 운동 중 두 번째는 계단 오르내리기입니다. 관절염을 겪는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동작 중 하나가 계단을 내려가는 것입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는 무릎을 앞으로 많이 구부려야 하기 때문에 무릎의 압박력이 심해져 통증을 주로 일으킵니다. 하지만 계단과 같은 높낮이 운동은 하체 근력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계단은 처음에 앞으로 오른 다음 그대로 뒤로 내려오세요. 대신 속도를 조절하며 내려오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 올라가실 때 무릎을 앞으로 살짝 밀어 체중을 이동하신 후 바닥을 밀어 몸을 계단 위로 올려주세요. 내려오실 때는 계단에 지지되어 있는 다리의 근력으로 천천히 몸을 낮추다가 뒷발이 바닥에 닿으면 그때 뒤로 체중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계단을 옆으로 오르고 그대로 옆으로 내려오세요. 이 운동 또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체중 이동이 먼저 된 후 다리를 밀어 계단 위로 올라가시고 내려오실 때에도 지지되어 있는 다리의 근력을 이용하여 바깥쪽의 발끝이 바닥에 닿으면 체중을 이동시키시면 됩니다. 니은자로 몸을 움직여 보세요. 참고로 옆으로 오른 것은 앞으로 오른 것보다 무릎을 더욱 구부려야 하기 때문에 압박력에 대한 저항 및 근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개수는 10개씩 2세트, 앞뒤와 옆으로의 운동을 1세트씩 하셔도 좋고요. 난이도의 조절은 계단의 높낮이를 조절하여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연골수술 재활 영상에서 댓글 달아주신 것 중 재활하는 쪽이 어느 다리인지 표시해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 말씀드리면 계단 위에 올라가 있는 다리가 재활 및 운동하는 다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체중을 이용한 근력 운동 중 세 번째는 백런지입니다. 백런지는 재활하는 다리를 앞에 두고 건강한 다리를 뒤로 뻗어 무릎을 구부려 몸을 낮춰내는 운동입니다. 무릎이 바닥에 터치될 때까지 체중을 낮춰내시고 근력으로 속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백런지는 감속의 주 목적이 있지만 균형 및 협응력 향상을 함께 유도하여 관절염 환자에게 흔히 나타나는 보행 불안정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개수는 8에서 10개씩 2세트 수행하세요. 프론트 런지의 경우 무릎 관절의 압박이 더욱 심할 수 있으니 꼭 백 런지로 운동하세요. 자, 다음은 균형 운동 및 저충격 유산소 운동입니다. 관절염뿐만 아니라 하지의 재활에서 근력만큼 중요한 부분이 균형 운동입니다. 전반적인 신체 밸런스나 움직임의 범위가 크지 않아야 관절에 무리 없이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균형 운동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수행합니다. 첫째, 지지면을 불안하게 만들자. 둘째, 외부의 자극을 주어 불안하게 만들자.
관절염 경증 및 예방의 단계에서는 한발서기를 기본으로 하여 옵션을 선택적으로 더해 난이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한 발로 선 채로 눈을 감아주세요. 시각적 차단을 하게 되면 몸의 고유 수용 감각과 전정기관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되어 균형 능력과 인지 기능이 강화됩니다. 두 번째는 밸런스 패드를 이용하여 한발서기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밸런스 패드 위에 한 발로 서서 30초에서 1분간 버텨주세요. 집에 밸런스 패드가 없다면 쿠션이나 수건 위에 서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미끄러운 바닥의 경우 낙상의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서 진행하세요. 다음은 한 발로 선 상태에서 수건을 던지고 받기입니다. 한 발로 선 상태에서 수건을 높이 던지면 던질수록 예측하기 어려워 큰 동작을 유도해 균형 감각을 더 자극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는 벽이나 트램펄린을 이용한 공 운동도 고유 수용성 감각을 회복하기에 좋은 운동입니다. 저충격 유산소 운동의 경우 트레드밀, 런닝머신을 이용한 걷기 운동, 고정형 자전거 운동, 수중에서 빠르게 걷기 및 점프 운동이 권장됩니다. 유산소 운동의 경우 짧은 시간 운동보다 장시간 운동하는 것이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더욱 볼 수 있습니다. 중등도 관절염 시기에 하시면 좋은 첫 번째 운동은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레그 익스텐션은 반대발로 밴드를 밟고 발목 앞쪽에 걸어 무릎을 쭉 펴주세요. 무릎의 신전 대신에 고관절의 굴곡으로 운동하는 것을 배제하기 위해 손으로 오금을 감싸 걸어 운동축을 만들어주세요. 이 운동은 주로 대퇴사두근을 타겟으로 운동하는데, 여기서 내측 광근에 좀 더 자극을 주고 싶을 땐 발을 45도 정도 옆으로 돌려 무릎을 끝까지 펴는 데 집중하세요. 다리 축에 따라 근활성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쪽만 하지 마세요. 레그 익스텐션은 헬스장 기구에서 접해보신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맨몸 및 소도구를 이용해 진행할 때는 주로 모래주머니나 밴드를 이용해서 운동하실 수 있고, 근처 다이소에 가시면 저렴하게 구매도 가능하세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이소 소도구 컨텐츠도 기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다리를 모으고 벌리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옆으로 누워 clamshell이라는 운동으로 진행할 수도 있으며 서서 밴드를 당겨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의자에 앉아 circling을 이용해 운동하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동작은 circling을 허벅지 안쪽에 두어 안쪽으로 조여내고 10초 내외로 유지하세요. 개수는 10개 2세트. 반대로 다리를 circling 안쪽으로 넣어 허벅지 바깥쪽에 두고 벌려내는 방법으로 10초 내외를 유지하세요. 개수는 동일하게 10개 2세트. Circling 또한 인터넷이나 근처 다이소에서 구매가 가능하니 하나쯤 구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중등도 관절염 단계에서는 통증이 있지만 부종, 불안정, 심한 구축이 없다면 대부분의 근력, 유산소 운동이 가능하나 운동 강도와 범위를 낮추고 통증 발생 시 운동의 양과 단계를 즉시 조절해야 합니다. 중등도 관절염 환자분들은 주로 체중 지지가 없는 근력 운동이 권장됩니다. 중증, 즉 말기 관절염 시기의 재활 운동 중 첫 번째는 무릎 구부려 당기기입니다. 햄스트링 컬과는 다르게 이 운동은 근력 강화보다 관절 가동 범위 유지와 회복에 집중하세요. 1에서 2kg의 모래주머니를 달아 하실 수도 있지만 속도를 조절하기 어렵다면 맨몸으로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한 발씩 발장구를 치듯 번갈아가며 움직이셔도 좋고 양발을 같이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양발을 같이 움직이면 코어의 힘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발씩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개수는 10개를 기준으로 하시되 어렵다면 내가 한 번에 할 수 있는 정도를 체크하셔서 두 세트를 수행하세요. 무릎을 최대한 많이 구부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두 번째 운동은 무릎 폄 운동입니다. Q 세팅이라고도 불리는 운동입니다. 무릎의 폄 각도를 회복하고 허벅지 앞쪽에 대퇴사두근에 자극을 두는 운동입니다. 끝 범위에서 힘을 주어 5에서 10초간 유지하시면 대퇴사두근의 등척성 운동, 즉 움직임은 없지만 근활성을 자극하는 운동이 가능합니다. 동시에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위 근육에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앵클 펌프입니다. 앵클 펌프 운동은 발목을 움직여 전반적인 다리 근육의 활성과 종아리 자극을 통한 혈액순환의 효과를 유도합니다. 걷기조차 어려운 관절염의 상태라면 발목을 움직여 근약화를 방지하세요. 이 운동은 보통 수술 후 재활 초기 단계에서 권장드리는 저강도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아직도 관절염 있다고 싸매고 지키고 안 움직이실 건가요? 통증과 붓기 같은 증상이 심하다면 약물과 주사 치료를 병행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아직 관절염 초기이거나 예방을 하는 목적이라면 꾸준한 근력 운동 및 유산소 그리고 균형 운동을 통해 통증을 줄이시고 기능을 개선하시기를 바랍니다. 관절염 환자도 반드시 운동이 필요하며 적절한 운동 설계가 회복의 핵심입니다. 한 번에 무리하지 않고 내 몸에 맞는 강도로 꾸준하게 운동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12월 월간 재활의 주제는 무릎 관절염의 재활 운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만나요.